왜? 어디 가자고? 구, 구름 어디 가자고? 어디 가자고 자꾸 땡기노? 나라. 이제 나라. 신발 나라. 구름이 잡았다. 잡았다 구름이. 새끼야, 그 와중에 신발을, 그 와중에 신발 뜯고 있네. 내가 니 잡은 기다. 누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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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새끼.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콧구멍 빨랑 빨랑. 실버 가. 실버 이불 갖고 와. 놓나? 이불 가, 가자. 이불 가, 가자. 물고 와. 끌고 와, 빨리. 끌고 와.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끌고 와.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꼬리 치아라. 진짜 아프다. 일회용이 일회용. 우리 애들은 다 일회용이지 뭐. 깔아준 게는 새끼들 올라가긴 잘 올라간다. 쭉쭉이 하나. 과연 내가 누가 있으면 우리 애들이 어떻게 할까?